피자 맛있게 구워주는 전용 오븐기가 있었네. 피자 맛있게 구워주는 전용 오븐기랍니다. 일반 제빵용 오븐과 외형은 비슷한데요. 내부는 고열용 피자 전용 오븐에 맞추어서 제작되었지요. 내부 강판이 고열로 변형 방지를 위해 두껍게, 보온재도 더 보강. 상부는 오븐으로, 하부는 별도의 수납장 받침대로 구성했지요. 발주처에서 요청한 형태로 맞추어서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오븐 내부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면의 도어 가스켓은 고열에 강한 세라믹 재질이랍니다. 고열로 오래 사용하여도 실리콘 가스켓처럼 경화되지 않지요. 오븐 내부 바닥은 코팅된 세라믹 돌판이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부 높이도 낮게 제작하여서 히터의 열이 바로 작용됩니다. 하부 캐비닛 오른쪽은 피자판을 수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중간은 오픈 2단 선반으로 수납장 확보. 좌측은 전면 도어를 장착하고 내부는 2단 수납장으로 적용했어요. 수납 기능을 충분히 살려준 캐비닛 오븐 받침대랍니다. 지금까지 피자 전문점용 전용 오븐이었습니다. BKC 피자 전용 오븐기.